미가 스무 번째 묵상입니다. 구약성경 미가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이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 같게 하며 네 굽을 놋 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의 주께 돌리리라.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하나님은 미가 선지자를 통해 이제 곧 이방인들의 손으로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이 시작되었다고 경고하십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에워싸고 이스라엘의 재판자, 즉 통치자들을 몽둥이로 때릴 것이죠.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불신앙과 불순종은 마침내 그 죗값을 치르고 그 대가가 징계와 심판으로 나타날 날이 이제 곧 다가온답니다. 그 와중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너희 뿔과 굽을 쇠로 만들어서 너희를 침략하는 민족과 겨뤄보라. 그리고 그들에게서 뺏은 전리품을 나에게 바쳐보라 하고 요구하십니다. 그것은 일종의 조롱과 비아냥으로 보는 것이 합당하죠. 개역개정 성경을 통해서는 그런 뉘앙스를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공동번역과 현대인의 성경은 그 맥락으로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할 테면 해보라 하는 말씀이죠. 자, 그렇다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한테는 처참한 최후와 비극적인 운명만 남은 것일까요? 본문에서 타락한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혹시 발견하십니까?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소망을 발견합니다. 먼저 타락한 백성을 향해 계속해서 딸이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을 보십시오. 후레자식처럼 당신 앞에서 못된 짓만 일삼았던 그들을 향해 하나님은 여전히 딸이라고 부르십니다. 그런데도 너는 여전히 내 자식이고 내 아들, 딸이다. 그것은 변함이 없는 사실이다 하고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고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분의 자녀답게 살아야 마땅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해서 그 나라에서 쫓겨나거나 그분의 자녀다운 모습을 찾기가 어려워서 호적에 빨간 줄 긋는 일이 발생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행실을 기준으로 구원의 자격을 따지면 대부분 중도 탈락할 게 불보듯 빤합니다.
구원을 받아서 거듭난 새 생명을 얻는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죠. 사람의 선행과 노력으로 죄를 씻을 수 없을 뿐더러 구원 얻을 수 있는 의로움을 쟁취하기란 애초부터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물론 구원받은 이후부터 하나님의 자녀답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부여가 되죠. 그렇다고 구원 이후 그 이후의 은혜와 신분을 우리의 선택과 노력으로 다 책임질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건 역시 위험천만한 사고방식이죠. 예수님을 구주와 하나님으로 믿고 따른 제자들을 보십시오. 사복음서에 기록된 제자들의 꼬락서니는 혀를 찰만합니다. 예수님을 흡족하게 해드린 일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도 주님은 그들을 오래 참고 용납하시죠. 주님이 사로잡히고 고난당하실 때 모두 달아났던 배은망덕했던 그들, 비겁하고 졸렬했던 제자들입니다. 그러나 부활 이후에도 그들을 먼저 찾아가셨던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잘못 살아가는 백성에게 분노하셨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딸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